오징어게임 열풍이 갈수록 더 커지고 있습니다. 미국 넷플릭스 1위, 세계 2위로 단숨에 올라서더니 드디어 9월 24일부터는 전세계 1위를 찍고 있습니다. 볼리비아 같은 중남미 드라마인 텔레노벨라가 완전히 장악하고 있어서 한류 드라마에 대한 인식 수준 자체가 낮은 국가들에서도 1위를 찍고 있는 게 바로 오징어 게임입니다. 넷플릭스는 이러한 분위기에 고무되었는지 오징어게임 관련 후속 영상들을 지속적으로 올리고 있는데요. 아울러 넷플릭스 CEO는 자신의 SNS에 드라마 속 마지막 참가자 번호인 456번 다음인 457번 옷을 입은 사진을 게시하기도 했습니다. 북한 이탈 주민 역인 새벽을 연기한 모델 출신의 정호연 배우. 그녀의 인스타그램 팔로워 수는 드라마 공개 전 40만 명에서 단 5일 만에 100만이 늘어나더니 지금은 380만 명까지 늘었습니다. 단 9일 만에 10배 가까이 늘어난 숫자. 아마도 오징어 게임으로 시쳇말로 가장 크게 떡상한 인물로는 이 정호연 배우가 될 것으로 보이는 단서입니다. 데스 서바이벌은 우리나라에선 처음 시도되는 장르인데요. 여기에 장르의 특성상 잔인할 수밖에는 없어서 우리나라에선 다소 호불호가 갈리기도 합니다. 다만 해외에서는 일본을 제외하고는 대체적으로 극찬 일색입니다. 일본도 대체적으로 호평이지만 개인적으로는 좀 거슬리게 느꼈던 딴지성 기사도 보입니다. 본 채널을 통해 예전에 여러 번 소개드린 바도 있지만 몇 해 전부터 넷플릭스는 한국을 전략적 투자 국가로 선정하고 공격적인 투자를 이어왔는데요. 그들의 의사결정이 성공적인 결과물로 나오자 넷플릭스 측도 잔뜩 고무된 모습입니다. 오늘은 기존 한두 개의 기사를 집중적으로 소개드리는 형식에서 벗어나 좀 더 다양한 국가의 기사들을 간단하게 소개, 언급하는 방식으로 클립을 구성해봤습니다. 다만 아직 드라마를 보지 않은 분들을 위해 기사 내에서 스토리를 다룬 내용들은 뺐으며 기사 외적 언급에서도 스토리에 대한 이야기는 최소화했습니다. 미국의 포브스는 오징어 게임에 대해 제목에서부터 반드시 봐야 할 드라마로 꼽습니다. 살인적인 아이들 게임에서 사람들이 경쟁하는 한국 드라마가 미국 넷플릭스에서 1위를 차지할 것이라고 말했다면 아마 나는 당신을 믿지 않았을 것이다. 그러나 오징어 게임이 오티스의 비밀 상담소를 내려앉히고 이를 달성했다. 넷플릭스는 역사 좀비 스릴러 킹덤과 북한을 소재로 한 로맨틱 코미디 사랑의 불시착에 이르기까지 지난 몇 년간 많은 한국 드라마를 방영했다. 그래서 내게 한국 드라마가 낯설진 않았다. 하지만 이 시리즈는 그런 내게도 또 다른 놀라움을 선사했다. 가장 인기 있는 한국 드라마는 지금까지 스위트홈이었지만 이제 최고 영예의 자리를 오징어 게임이 차지할 듯 싶다. 이 드라마는 엄청난 인기를 끌며 20만 개 이상의 트윗이 9개 에피소드 시리즈의 내용을 분석한다. 오징어 게임은 피가 낭자하며 혼란스럽고 충격적인 모습을 보여주지만 매우 훌륭한 시리즈. 특히 여섯 번째 에피소드는 필자가 본 역대 모든 TV 시리즈를 통틀어 최고의 에피소드 중 하나다. 나는 거의 모든 사람에게 이 오징어 게임을 적극 추천한다. 이상하고 폭력적이지만 뛰어난 연기, 기억에 강렬하게 남는 캐릭터, 그리고 창의성으로 가득 찬 강력한 드라마다. 기사에서 언급한 6화는 구슬치기를 다룬 에피소드인데요. 이게 아이러니한 것이 오징어 게임 전체를 두고 봤을 때 한국적 신파가 가장 두드러진 에피소드라는 점입니다. 국내에서 오징어 게임을 혹평하는 사람들이 지적하는 게 바로 신파적 요소입니다. 이런 평가들을 보면 왜 한국적 신파가 비판의 소재가 되어야 하는지 개인적으로는 의문이 듭니다.
오징어 게임이 대히트를 치자 여러 주조연 배우들이 새롭게 주목받고 있습니다. 서두에 말씀드렸던 정호연 배우뿐 아니라 하미녀 역을 맡은 김주령 배우, 조폭 장덕수 역을 맡은 허성태 배우, 파키스탄 이주 노동자 압두알리 역을 맡은 인도 출신 배우 트리파티 아누팜까지 현재 오징어 게임을 통해 국내외적으로 크게 주목받는 조연급 배우분들입니다. 그런데 필리핀에서는 276번으로 나온 필리핀 출신 단역 배우에 관한 기사들이 많이 보입니다. 필리핀 매체 GMA는 그가 출연했던 양자물리학, 응답하라 1994, 곤지암 등을 소개했습니다. 필리핀 역시 오징어 게임이 큰 인기를 얻고 있는 국가 중 하나인데요. 또 다른 필리핀 매체는 마닐라의 한 대형몰에 등장한 오징어 게임 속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인형을 다룬 기사를 내기도 했습니다. 기사에 따르면 조금은 공포스럽게 생긴 해당 인형은 횡단보도에 빨간불이 켜지면 뒤를 돌아봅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이어 이에 대해 다소 익살스러운 이것이 교통경찰보다 더 효과적일 것이라는 누리꾼들의 반응도 전했습니다. 신이 말하는 대로라는 망가 원작의 2011년 일본 영화가 있습니다. 오징어 게임을 두고 이를 표절했다는 문제 제기가 일부에서 있는데요. 사실 1화의 게임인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와 거의 같은 흐름으로 진행되긴 합니다. 이에 대해 오징어 게임의 황동혁 감독은 다음과 같이 적극적으로 반박합니다. 이 작품을 찍을 무렵 신이 말하는 대로와 같다는 걸 들었다. 그러나 첫 게임이 같을 뿐 그다지 연관성이 없고 유사점도 없다. 아울러 2008년에 구상해서 2009년 대본을 쓸 때부터 첫 게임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였다. 우연적으로 유사한 것이지 누가 누굴 따라한 것은 아니다. 굳이 우선권을 주장하자면 먼저 대본을 썼기에 제가 먼저다. 뭐 팔은 안으로 굽는 법 아니겠습니까? 이에 대해 본 클립에서는 가치 판단적 언급은 하지 않겠습니다. 다만 표절 이야기는 지금까지는 한국과 일본에서 주로 제기되고 있다는 점만 말씀드립니다. 아울러 한국과 일본에서 주로 나오는 또 다른 문제는 여혐 논란입니다. 지난 9월 22일 네이트판에는 오징어게임 외봄, 여혐 진짜 심하다 라는 글이 올라왔습니다. 글에서는 오징어 게임을 보지 말아야 하는 이유 11가지를 항목별로 정리했는데요. 여성들이 빚지고 노름하는 남성들 때문에 고생하는 것. 이게 왜 여혐인지 모르겠지만 이것이 필자로 첫 번째로 꼽은 겁니다. 그 밖에 여성 캐릭이 다른 남성 캐릭보다 일찍 죽는 것, 힘겨루기 같은 여성이 불리한 게임을 넣었다는 점이나 성을 무기로 살아남기 위해 발버둥치는 캐릭터가 나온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그 밖에 여러 가지가 있는데 글쎄요. 대체적으로 개인적으로는 공감하기 힘든 언급들이었습니다. 저는 이것이 최근에 대중문화계를 두고 자주 시비가 걸리는 성대결절 꼬투리 잡기처럼 보입니다. 이런 것들을 전부 혐오로 친다면 오징어 게임 속에는 노인 혐오, 외국인 노동자 비하, 계급 갈등 조장 등등 뭐 혐오라고 이름 붙일 것들이 너무 많습니다. 잔잔한 일상 다큐를 찍는 것도 아니고 이런 식의 대중검열 시도는 결국 창작의 자유를 침해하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 밖에 이탈리아의 대중문화 전문 매체 cinematographe에서는 오징어 게임이 TV 시리즈의 한 획을 그은 드라마라 평합니다. 또한 홍콩의 사우스 차이나 모닝포스트에 기고문을 낸 저널리스트이자 프로듀서인 피어스 콜라는 사악하게 재미있다라는 표현으로 오징어 게임을 압축적으로 평했습니다.
오징어게임 속에는 수많은 상징과 메시지들이 숨어 있습니다. 그중 인상적인 것이 계급사회에 대한 비판, 민주주의의 맹점에 대한 지적 등인데요. 그중 딱 한 가지만 말씀드리면 주인공 성기훈의 등번호 456번은 정확히 중간을 의미하는 숫자로 평범한 사람을 의미합니다. 그 평범한 사람이 마지막 번호를 갖고 있는 것. 드라마를 다 보고 나서 이런 메타포들을 해석한 클립들을 찾아보는 것도 또 다른 재미를 줍니다. 한국인들의 정서를 생각했을 때 다소 거부감을 느끼실 분들도 계시긴 할 텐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드라마 자체는 정말 잘 만들어졌고 한류 드라마의 새로운 장을 연 기념비적인 작품임에는 틀림없어 보입니다. 그리고 또 이어질 넷플릭스발 대형 한국 드라마 바로 지옥. 당분간 한국 드라마에 대한 주목도는 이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